에버노트에 이제 어떤 그 종이 데이터를 계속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. 이럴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스캐너죠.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스캐너가 있다 보니까 이런 영수증이나 매일같이 나오는 영수증, 뭐 매달 나오는 통신요금이나 카드명세서, 그리고 이제 다양한 그 월별로 나오는 그 내역서들이 생기게 되는데요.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뭐 스마트폰 스캐너로 정리를 한다면 훨씬 더 정리하는데 편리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컴 스캐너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무료, 유료가 다 있으니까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고요. 특히 이제 낱장 한 장일 때와 두 장, 세 장일 때는 이제 PDF로 하고 낱장일 때는 이제 이미지로 해서 저장을 할 수 있어서 컴 스캐너를 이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매일같이 나오는 영수증, 뭐 밥을 먹거나 커피 한 잔 먹고 바로 앞에서 그냥 사진을 찍어서 스캔한 다음에 저장을 하는 형태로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명함도 마찬가지죠. 바로 뭐 받고 나서 사진 찍어서 명함에다 에버노트에다 저장을 하게 되는데, 이렇게 이제 바로 찍어서 저장하다 보니까 따로 이제 관리할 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추가로 들지 않아서 편리하게 되고요. 특히 이제 독서 많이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독서 스크랩 부분들을 많이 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메모하고 거기에 대한 것들을 정리하고, 그래서 이제 한 권의 책을 읽게 되면 많은 어떤 것들을 이제 정리하게 될 텐데, 그럴 때 이제 이런 스마트폰 스캐너를 통해 스마트폰에 사진을 찍어서 스캔을 하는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면 한 권의 많은 내역들, 요약들을 이렇게 하나의 큰 뭐 PDF 파일로 만들어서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매일같이 보는 신문, 뭐 우리 수첩에 메모한 것들, 그리고 뭐 계약서 같은 경우는 따로 PDF로 보관하고 싶거나 그럴 때 이제 아주 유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에버노트의 스캐너를 통해서 정리하고 나서의 이점들은 가끔 보면 제품을 구입하고 한 1, 2개월, 3개월 있다가 AS를 해야 되는데 영수증이 있어야 AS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얼마 전에 저 개인적으로 이제 스마트 커버를 구입하고 나서 AS 신청했을 때 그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, 또 때마침 에버노트에 영수증이 있어서 바로 뭐 검색해가지고 보여주고 또 전달해 줬더니 AS를 처리했던 사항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내역서들을 점점 매달 체크를 하다 보니까 뭐 불필요한 비용들을 내가 지불했구나라는 생각도, 그리고 또 그 안에 내역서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를 살펴보고 싶었을 때 바로 볼 수 있고, 또 전달과 같이 한번 비교해서 볼 수 있는 장점들. 그 다음에 사실 그 기존에는 어떤 그 내역서를 좀 보관을 하려고 따로 홀더를 두거나 아니면 이제 그 사물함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되는데, 이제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스마트폰에서 볼 수도 있고 뭐 컴퓨터에서도 얼마든지 볼 수 있다 보니까 그 바로 찾아서 볼 수 있는 이점들, 이런 것들이 그 스캐너로 활용할 경우 이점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 특히 이제 저도 전용 스캐너를 갖고 있어서 두 가지를 같이 이제 이용을 합니다. 많은 데이터들을 한꺼번에 정리할 때는 전용 스캐너가 상당히 편리하고 이점이 있는데, 그 이동 중에 받았던 어떤 그 뭐 명함이나 영수증이나 그리고 서류들은 오히려 그냥 그 즉시 사진을 찍어서 스캔해서 정리하는 부분들이 더 이롭더라고요. 또 특히 이제 그 스마트폰에 있는 스캔 자체들이 상당히 고성능 또 큰 또 화질도 좋기 때문에 또 디테일한 글자까지도 살펴볼 수 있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서 자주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대부분 스마트폰에 어떤 그 단지 사진을 찍는 것이 단순한 사진 뭐 감상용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저장하고 보관하는 형태로도 한번 그 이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